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북한이 이제 칠 차 핵실험이 임박했다, 이런 내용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북한이 지금까지 김정일 시대 때 이천육 년 구월에, 아, 시월이죠. 핵실험을 일 차 핵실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에 이 차 핵실험을 했고요. 그리고 이천십삼 년 김정은 시대에 들어와서 이천십삼 년 삼 차, 이천십육 년 사 차, 오 차를 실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육 차 핵실험을 했습니다. 김정은 시대에 들어와서 김정은이 집권한 다음에 벌써 네 차례의 핵실험을 감행했습니다. 김정일 시대 때보다 더 많은 핵실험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이천십칠 년도까지 했기 때문에 약 오 년 동안에 네 차례의 핵실험을 했습니다. 일 년에 한 번꼴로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렇게 많은 핵실험을 했는데 그 마지막 핵실험이 북한에서는 이천십칠 년에 했던 이 핵실험을 북한은 수소폭탄 실험이라고 했습니다. 약 오십 킬로톤에 달한다고 합니다. 폭발 능력이 오십 킬로톤이라는 것은 엄청나죠, 여러분. 일 킬로톤이 제가 알기로 있기로는 일 킬로톤이면 다이너마이트 일만 톤을 동시에 폭파시키는 힘과 폭발 능력과 같다는 것입니다. 폭발력이죠. 오십만 톤이 조금씩 그냥 연쇄적으로 폭발하는 것이 아니라 순식간에 단번에 폭발시키는 그런 폭발력을 가진 것이 바로 오십 킬로톤인데 이것이 이천십칠 년도에 북한이 핵실험을 했습니다. 이 핵실험 때문에 이천삼백칠십오라는 강력한 유엔 제재, 대북 유엔 안보리에서 유엔 제재를 발표했고, 그리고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일 날 북한은 미국 본토도 공격할 수 있는 이 아이씨비엠을 발사해서 성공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아이씨비엠까지 핵실험하고 아이씨비엠까지, 즉 미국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장거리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성공시키자 이천삼백구십칠 호라는 아주 강력한 유엔 안보리 제재를 다시 발표하죠. 이것이 십이월 달에 발표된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과의 분노의 화염, 미친 늑다리와 같은 입에 담지 못할 양자 간의 말싸움이 시작됩니다. 전쟁 직전까지도 가는 듯한 트럼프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구상에서 북한이라는 이 나라를 지워버릴 수도 있다는 혹독한 말까지 서슴지 않았죠. 그러다 이천십팔 년도에 물론 확 돌아섰지만, 자, 이렇게 육 차 실험을 했을 때 북한은 가장 강력한 유엔 안보리 제재를 당했고, 여기는 러시아와 중국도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자, 이제 칠 차 핵실험을 하게 된다면 얼마나 더 큰 제재를 가할까요? 이게 처음에 관심사인데 칠 차 핵실험 하는 것은 불보듯 명백합니다. 자, 북한이 김정은이가 핵실험을 지시를 했기 때문에 또 핵실험을 하겠다고 핵무력 강화를 계속해서 발전시키고 핵무력을 소형화, 고도화, 전력화하겠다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반드시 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수소폭탄과 같은 이런 것은 하지 않을 겁니다. 여섯 번에 걸쳐서는 원자폭탄과 수소폭탄까지 했다면 이제 남은 것은 바로 전술 핵무기. 여러분, 전술 핵무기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십 킬로톤짜리도 있지만 일 킬로톤짜리의 소형 핵무기도 있습니다. 박격포에서 쏠 수 있는 팔이 밀리미터 포에 쏠 수 있는 이런 또 백오십오 밀리미터에 쏠 수 있는 소형 포탄화된 이런 핵무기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걸 만들려면 얼마나 고도의 기술이 필요하겠습니까? 자, 그런데 핵무기를 만들지 못하더라도 약 백오십오 밀리미터나 약 백칠십 밀리미터와 같은 이런 대구경 방사포에 발사할 수 있는, 아니면 에이치테킴에 쓸 수 있는 전술 핵무기는 북한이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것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북한은 전술 유도 미사일이라고 이번에 전술이라는 말을 붙여서 전술 유도 미사일 발사를 성공시켰다고 보도한 것입니다. 김정은이도 참석했죠. 자, 그렇다면 이 중단거리 미사일에 소형 미사일에 탑재할 수 있는 소형 전술 핵무기를 북한은 이미 만들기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실험할 것은 뭐 미국 정보당국도 그렇고 세계 이 언론도 그렇고 지금 북한이 이번에 실험하게 된다면 전술 소형 핵무기를 실험할 가능성이 높다. 물론 박격포탄에도 사용할 수 있는 작은 이 포탄으로 만든 전술 핵무기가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에이치테킴이나 스막 미사일에 탑재할 수 있는 소형 미사일, 즉 중단거리 미사일에 탑재할 수 있는 소형 전술 핵무기를 실험한다는 것이 지금 모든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제가 보더라도 북한에서 들어오는 정보를 종합해보면 이번에는 대형 핵무기보다 수소폭탄이나 원자폭탄보다, 즉 뭐 이십 킬로톤, 삼십 킬로톤짜리 이런 큰 핵무기보다 소형 오 킬로톤, 십 킬로톤에 나가는 이 소형 전술 핵무기 실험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지금 풍계리 핵실험장에서도 이미 모든 그 폭파시켰던 자, 입구를 다 정리를 하고, 그리고 이제 핵실험 준비, 핵무기, 소형 핵무기를 풍계리 그 지하 갱도에 가져다 놓고 폭파시킬 수 있는, 실험할 수 있는 이런 준비가 모두 끝났다는 것이 북한에서는 소식입니다. 이제 김정은의 지시만 남았습니다. 그럼 김정은은 언제 이 지시를 내릴까요? 제 이제 윤석열 정부가 시대가 시작됐기 때문에 이제 아마 김정은의 조만간 친필 지시문이든지 아니면 당전의 정치국 회의를 열고 여기에서 결정할 것으로 봅니다. 왜? 이 소형 전술 핵무기를 성공시켰다는 것을 국대화시키기 위해서는 바로 이런 쇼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북한은 항상 미사일을 발사하든지 핵무기를 실험하든지 아니면 인공위성이라는 미사일을 발사할 때도 김정은이 직접 사인한 친필 지시를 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도 김정은은 전 세계에 북한이 우리도 전술 핵무기를 보유하고 성공했다는, 실험에서 성공했다는 그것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직접 당전의 정치국 회의를 열든지 아니면 여기에서 김정은이 직접 사인을 하고 승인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북한에서 이미 마-, 모든 준비를 끝냈기 때문에 타이밍만 고르고 있다는 것이 북한에서 소식입니다. 즉 김정은이 사인만 남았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지금 한미 공중연합훈련에 들어갔는데 북한이 가장 두려워하는 에프 삼십오 에이 스텔스 전폭기까지 동원된 한미 공중연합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에프 삼십오 에이는 소리 없이 북한 깊숙이 평양 상공까지 날아가도록 북한이 알지 못하는 탐지가 안 되는 그런 미사일입니다. 제가 여러 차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김정은이 이렇게 야간에 하고 기습적으로 시간도 알려주지 않고 심지어 북한 주민들이 열일곱 시간, 스무 시간 동안 대기시켜 놓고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장시간 대기시켜 놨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런 고통을 주면서도 시간을 정해주지 못하고 나오는 것은 바로 김정은의 신변이 위험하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정은이 거기에 등장하는 시간과 장소와 시간만 정확히 안다면 지금 미국과 우리 한국 특수여단이 있죠. 이 특수여단이 준비하고 있던 북한의 수뇌부를 제거하는 그 훈련 또 작전 지금 진행하는 것을 미국이 공개를 했습니다. 수뇌부라면 바로 김정은이가 있는 것이죠. 그것을 훈련하는 모습을 왜 지금 공개했겠습니까? 언제든지 시간과 장소가 김정은이 나타나는 정확한 시간과 장소만 안다면 얼마든지 소리 없이 들어가서 제거할 수 있다고 미국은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은 최근에 들어와서 신변 경호에 더욱 신경을 쓸 뿐만 아니라 사월 이십오일 시작되는 밤 열두 시가 아니라 바로 사월 이십오일 당일 밤 열 시에 시작했던 것입니다. 사월 이십사일 날 바로 밤 열두 시가 땡 하고 열면 바로 영 시가 됩니다. 그 영 시가 사월 이십오일 시작인데 지금까지 북한에서 열병식을 하든지 아니면 다 그때를 했는데 이번에는 또 전번에 했던 구월 구일 공화국창건 기념일이죠. 이럴 때에도 김정은이 나올 때마다 시간과 장소를 계속해서 변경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김정은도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언제 어디에서 어떤 폭탄이나 아니면 어떻게 어떤 방법에 의해서 참수나 아니면 그 수뇌부가 제거될지 모르기 때문에 노심초사하고 있다고 북한에서는 소식을 전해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의 동선은 지금 극비에 붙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출퇴근하는 모습 전혀 보일 수가 없는데 이미 김정은의 집과 김정은이 있는 집무실은 불과 얼마 떨어져 있지 않고 약 직선거리로 이 킬로미터. 물론 이설주가 살고 있는 곳은 여기서 살고 있지 않죠. 김정은이 살고 있는 저택, 이설주가 살고 있고 이설주 자녀들이 살고 있는 저택은 이미 떨어져 있습니다. 물론 언젠가 한 번씩 가기는 하겠지만 김정은이 집무실과 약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저택이 있고 지하로 집무실하고 직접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김정은의 신변, 즉 김정은은 미국의 수뇌부 제거 작전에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는 증거가 아닐까요? 칠 차 핵실험 이제 임박했다고 합니다. 이번에 칠 차 핵실험은 전술 소형 핵무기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오늘도 강명도TV 자유조선 시청해주신 시청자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